정조는 조선 이십이 대 왕 재위기간 천칠백칠십육 년에서 천팔백 년이며 조선의 개혁 군주로 평가받는다. 일. 즉위과정. 정조는 영조의 손자로 아버지 사도세자가 뒤주에 갇혀 죽는 비극을 겪었다. 그러나 영조의 총애를 받아 세손으로 책봉되었고 천칠백칠십육 년 영조의 뒤를 이어 즉위했다. 이. 주요 업적. 탕평책을 강화하고 붕당 싸움을 완화, 신진 세력을 키우며 왕권을 강화했다. 규장각을 설치, 학문과 정책 연구를 위한 기관으로 개혁 인재를 육성했다. 수원화성 건설 천칠백구십사 년부터 천칠백구십육 년에 화성행궁 건립, 군사적 행정적 중심지로 건설했으면 과학적 건축기법을 활용했다. 경제개혁으로는 농민 부담을 줄이기 위해 화성의 상업을 장려하고 서얼이라고 차별받던 신분층에게도 관직 기회를 확대했다. 군사개혁으로는 장용영왕의 호위 군대 창설로 친위 세력을 강화했다. 삼. 사건 사고. 사도세자의 복권. 아버지 사도세자의 명예를 회복하고 묘호를 올렸다. 이덕무 박제가 등 서얼을 등용, 기존 사대부들의 반발을 샀다. 정순왕후의 견제, 영조의 계비 정순왕후가 노론과 결탁 정조를 견제했다. 사. 죽음 천팔백 년. 정조는 천팔백 년 갑작스럽게 승하했으며 십일 세 어린 순조가 즉위했다. 이후 외척 세도 정치가 시작되며 개혁이 후퇴했다. 오. 결론. 정조의 원대한 꿈과 효심이 느껴지는 화성행궁. 효성이 지극했던 정조대왕. 서얼 등용 경제개혁 등 많은 업적을 남긴 정조. 여러분은 정조왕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의 영상에 더 좋은 내용을 담을 수 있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